자, 자리도 하시고요. 아, 이 스트레스 제대로 풀었다. 이거 족가시고, 나는 어제 스타드렌이 가장 좋아 보였어. 그리고 밍글이 프렌드 좋아 보였어. 이거를 위로 올렸었는데, 크펠 프렌드 왜 갔냐. 시부레, 거의 다 복귀를 했거든. 시부레. 근데 브라이튼한테 개 조발네. 그리고 보험은 시부레 왜, 1대 문항이요. 어? 아무튼 어제 일본 내가 분명히 일본 오버로 가라 했잖아. 일본 승 말고, 그지? 일본 승은 보대 오버로 가라 했다. 배당도 존나 좋았어. 자, 뭘 방송을 접어, 씨부레. 지금 장난하나, 씨발. 어? 내 유일한 씨부레 취미생활이 방송인데 내 방송을 왜 접어, 씨부레. 어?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어? 그래도 해축, 씨발, 분석대로 가는 게 그러니까, 어제 크펠이 되게 좋아 보였어, 나는. 크펠 프렌이. 어? 아니, 뭐야, 뉴캐슬 못 가지. 어? 그, 뭐야, 음? 뉴캐슬 홈이어도 못 가지. 어? 부상자가 많은데. 아무튼 어제, 뭐야, 뉴캐슬도 무 나왔지. 풀럼도 무 나왔지. 토트넘도 무 나왔지. 시부레. 유일하게 가장 깔끔하게 들어온 게 레버쿠젠이야, 레버쿠젠. 레버쿠젠. 아무튼가, 뭐, 뮌헨도, 3대1로, 이겨가지고, 민그리가 2.5 프레임 들어갔지. 그러니까, 민그리 2.5 프레임이 나는 배당이 왜 이렇게 높지 했는데, 의심을 하면 안 됐다. 민그리가 한 골 넣어줬지, 선취골을. 항상 보면은, 미네한테 민그리가 좀 잘 비벼. 잘 비빈다고. 골도 좀 잘 넣고. 자, 아무튼 간에. 가져와, 이 씹새끼야. 이 토사장 씨발놈아. 내가 네 씨발 새끼야. 머리 꼭대기까지 있는데, 이 씨발 새끼야. 내가 이거 못 가져올, 아니, 39이지. 내가 이거 씨발 못 가져올 것 같아? 개새끼야? 일단 이거 씨발 또이또이 개새끼야. 네 씨발 오늘 뒤졌다, 이 씨발놈아. 아, 족같은 새끼 열받게 하네, 이 씨발의 새끼가. 내가 네 머리 꼭대기 했다고, 이 쌍놈 새끼야. 자, 2월 4일 주말, 잘 보내보자. 국내 경기. 자, 어제 일본 탈락. 일본 탈락. 근데 참, 추가 시간에 패널이 존나 잘 나와요. 추가 시간에. <laughs> 자, 남농. 정관장, DB. 아, 이 경기 좀 냄새가 나는 배당은 아닌데, 이 경기는 174.5? 아, 너무, 너무 높다.
너무 높아. 물론 정관장도 어느 정도 득점을 해주는데, 174.5라. 아무튼 뭐, 이 경기는 별로 그냥 디비스. 언어바드 패스. 그리고 모비스, 스크. 자, 어제 이제 완전, 스크가 이제 진을 뺐지, KT 상대로. 우리가 KT 승을 갔는데, KT가 이제 4쿼터에 작탐 이후에 역전을 했고, 이게 바로 감독의 영향이야. 역할이라고. 작탐 이후에 6점, 8점 차였는데 KT가 역전을 했단 말이야. 그리고 승까지 해줬고. 어제 스크는 진을 다 뺐어. 힘이 없어, 지금 힘이. 힘이 없다고, 모비스. 원희도 이제 힘들지, 씨부레. <laughs> 원희도 힘들어. 스크 승에, 언더까지. 자. 물론 모비스가 요즘에 계속 점수를 다득점 경기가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모비스 혼자, 아니, 스크가 얼마나 득점을 해줄지 모르겠다. 물론 1쿼 때는, 1쿼는 뭐 이제 어느 정도 득점을 해주겠지. 한 40점, 42점. 근데, 이제 2쿼, 3쿼, 4쿼 되면은 스크 지쳐가지고 안 돼. 자, 그리고 이제 원래 스크라는 팀, 스크는 수비팀이야, 수비팀. 자, 그리고 삼성. 삼성 어제 삼성은 연패를 끊었는데 왜 썸은 연패를 못 끊어? 1쿼 분위기 굉장히 좋았는데, 아무튼 프렌으로 가라 했다, 나는 분명히. 썸 프렌. 근데 지난이가 부상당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제. 다음 경기 때 봐야지. 결장 소식을. 자, 일단은 삼성은 드디어 연패를 끊었고, 이 연패 끄는 게 LG가 너무 못했어. 그냥 대주는 게임인 줄 알았어. LG가 너무 못했고, 아무튼 이관희가 뭐 걔 생쇼에서 못 진 거지 뭐. <laughs> 원래 이관희가 원래 삼성에 있었잖아. 내가 봤을 때 한번 대준 것 같은데. <laughs> 자, 아무튼 장판, 내가 저번에 뭐 장판이 지금 계속 연승 달리고 있는데, 오늘은 뭐, 장판 승의 마행까지. 그리고 언어바는 패스. 자, 그리고 여배. 남배는 안 가요. 여배, 정관장.
형건. 참, 형건 지금 뭐 계속 연수 중이지. 근데 형건도 지금 알아둘 게 있어야 돼. 형건도 알아둬야 된다. 알고 있어야 된다. 알고 계시지. 후국이 지금, <laughs> 미쳤다. 지금 다 따라왔어요. 형건. 긴장 타야 돼. 그래서 형건승. 배당도 괜찮네. 좀 1.48. 근데 좀 몰리고 있는 게 좀, 거시기하다. 그리고 원오바는 설마 정관장이 비빌까 모르겠다. 어려운 패스. 자, 그리고 요노. 자, 국민. <clears throat> 하나. 나는 지금 상위권 애들이 마헨을 못 해준다는 게 너무 좀 의아해. 지금 어제도 분명히 우리은행이 마헨을 못 해줬고 플레인이 들어왔고, 국민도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 국민도 그렇고, 하나도 그렇고, 마헨을 못 해준다. 마헨을 못 해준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국민 승, 그리고, 근데 마헨까지. 오늘 내가 봤을 때 하나가 지금 좀 개판이거든. 하나은행이 좀 개판인데 박지수 상대로 골 밑을 잘 공략할 수 있을까? 그것이 뭐 이제 뭐 핵심 포인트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외곽 슛이 안 들어가면은 하나는 오늘 그냥 와르르르 무너집니다. 그리고 오버까지. 그리고 오늘도 이제 마찬가지로 축구가 이제 좀 좋아 보이는 경기가 있어. 축구 씨부레 오늘 무조건 먹는다. 씨발. 안 먹으면, 못 먹으면, 방송 키고 씨부레, 1100 간다, 씨부레. 날씨도 좋고, 씨발, 1100 까짓 거 한번 해보지 뭐. 자, 오늘 축구 한 경기 지금 딱 눈에 포착됐어. 아까부터 아침부터 무조건 가려고 했어. 자, 아무튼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자, 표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방장 씨부레 이렇게 지금, 계속 뿌라는 거 무시하면 뒤져. 방장 알지? 연성 타면은, 이게 다 갖고 옵니다. 자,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 이따가 축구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그리고 느바는 그냥 안 갔어. 안 갔어. 너무 어려워, 매치업이. 안 갔어, 그냥. 그러면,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 예?